요즘 알파 세대는 어떻게 양치를 배우는지 아시나요?
그렇게 안 씻고 양치질 하지 않으면 아파서 병원에 가야 되고 친구하고도 못 놀아. 병균, 세균, 충치로 가득해서 아무도 너랑 놀아주지 않을 거야. 그러면 좋겠니? 그러면 좋겠어.
오늘 소개할 썰은 지독한 세계관에 오금이 저릴 만큼 매서운 광기가 더해진 알파 세대를 위한 양치 뮤지컬 이야기입니다. 맨날 안 씻고 도망다녀서 엄마한테 쇼미더머니만큼 살벌한 사이퍼로 독하게 극딜을 당하는 봄이. 주인공 봄이는 엄마의 거센 극딜에도 타격감 제로인 손 안 씻고 양치 안 하는 금쪽이 of 금쪽입니다. 엄마의 성화에 못 이겨 양치하는 건가 싶더니만 치약으로 슬라임 놀이를 하며 딴짓하다 집 밖으로 도망치고 글로벌 인맥 슈아 삼촌을 만나 최신 유행 탕후루를 얻어먹습니다. 어디선가 나타난 쩡아오 할머니가 봄이에게 광기의 양치권법까지 보여주는데
부드럽게 꾹까까까 양치권. 양치할 뻔했네.
우리 봄이는 양치할 생각이 전혀 없고요.
왕건이 코딱지다.
엉뚱하게 코딱지를 빼더니 시원하다며 춤을 춥니다. 그렇게 한참을 신나게 놀다가
이가 아파.
갑자기 충치가 생긴 걸 깨닫고 급격히 암전되는 봄이. 봄이는 어떻게 될까요? 짱구만큼 금쪽이 봄이와 은은한 광인 캐릭터들이 눈을 사로잡는 이 뮤지컬 이름은 반짝반짝 페리오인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국민 치약 페리오를 만든 LG생활건강의 위생교육 뮤지컬입니다. 어린이의 위생과 건강을 위해 무려 20여 년 동안 무료로 어린이 위생습관 개선 활동을 이어온 LG생활건강이 2017년부터 새롭게 선보이기 시작한 어린이의, 어린이에 의한, 어린이를 위한 교육 뮤지컬입니다. 반짝반짝 페리오는 양치를 질색하는 봄이가 국경을 넘나드는 다양한 친구, 그리고 튼튼한 치아 요정 리오를 만나며 성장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이 뮤지컬의 킬포는 관객과 함께한다는 점, 끊임없이 어린이들이 노래와 율동에 참여하도록 합니다. 꼬마 관람객들은 뮤지컬이 끝날 때까지 집중하며 고사리 손으로 열심히 노래와 율동을 따라하고 양치와 손 씻기를 마스터할 수 있죠. 아니 그런데 랩에 춤에 무술에 우리나라 양치를 이렇게까지 가르쳐야 하는 걸까요? 머쓱하게도 그래야 합니다. 우리나라 청소년의 충치 관련 지수는 놀랍게도 OECD 국가 중 8번째로 높습니다. 만 12세 아동 충치는 1.84개로 OECD 평균보다 많죠. 치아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되기 어려운 기관이라 많은 전문가는 어렸을 때부터 치아를 꾸준히 잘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LG생활건강이 20여 년간 전국 유치원과 학교 등을 돌며 무료 수업을 제공하고 이에 안주하지 않고 더 나아가 굳이 수업을 뮤지컬로 개편하기까지 한 이유입니다. 많은 어린이가 더 쉽고 재밌게 올바른 양치 습관을 정말 제대로 배워서 평생 치아를 건강하게 사용하길 진심으로 바란 거죠.
2004년도부터 2017년까지 전국 2,555곳에서 21만 명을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을 하였는데요. 2017년부터는 페리오 뮤지컬로 프로그램을 더 개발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업을 뮤지컬로 개발한 데엔 남다른 이유가 또 있는데요. 문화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에 거주하는 어린이들이 교육을 통해 문화생활까지 즐기도록 지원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반짝반짝 페리오 공연팀은 1년에 최소 5번은 꼭 지방에서 공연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린이를 위한 진심이 가득 담긴 반짝반짝 페리오. 실제 교육 효과도 good! 뮤지컬을 관람한 어린이들의 보호자 79%가 아이의 양치질, 손 씻기 습관이 개선됐다고 답했습니다.
평소 저희가 아이들이랑 같이 교육할 때 아이들이 지루한 부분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공연을 통해서 하니까 아이들이 지루해하지 않고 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저도 어렸을 때 봤던 공연이 아직도 기억에 남긴 하거든요. 당연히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가서도 아이들이 좋은 습관을 바로 실행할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되는 게 그래서 그러지 않았을까?
봄이처럼 그렇게 안 썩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양치 잘해야 돼요.
양치 잘해야 돼요.
반짝반짝 페리오 덕분에 양치 요정으로 거듭난 깜찍한 꼬마 관객들의 선언과 함께 오늘의 썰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